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바바티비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부평동에 있는 아파트 급매물이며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최근 거래 가격은 구천삼백만 원으로 삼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금액에 거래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십오 년 전에 거래된 내역이 해당 매물 가격과 비슷한 금액으로 무려 십오 년 전 가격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이라 생각이 드는 매물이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는 테마의 거리와 문화의 거리가 있어 주변 생활 인프라가 정말 좋았으며 인근 역으로는 부평시장역이 있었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매물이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매물 인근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학군이 좋았으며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인근 역으로는 부평시장역이 있었으며 도보 오 분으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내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거실 겸 주방의 구조로 되어 있었으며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싱크대는 깔끔한 상태로 되어 있었고 상부장, 하부장 등 수납 공간이 준수했습니다. 또한 바로 창문이 있어 환기 걱정이 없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깔끔한 상태로 구조가 잘 되어 있었으며 따로 수리가 필요 없는 상태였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준수한 크기로 반듯한 크기로 되어 있었으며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네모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었으며 옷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공간이었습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었으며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이천이 년도에 지어진 건물로 층은 총 오 층 중에 오 층이며 안방 기준 서양이지만 채광이 좋았습니다. 방은 두 개로 되어 있었고 전용 면적은 팔 점 일칠 평이지만 좀 더 넓은 모습으로 보였고 대지 지분은 삼 점 영사 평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주차는 총 여섯 자리가 있었으며 현재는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매매 금액은 육천이백만 원이며 공시지가는 사천백구십만 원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사진을 보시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